질겅질겅질겅 하잖아. 이런 느낌 아니란 거지.
브랜드는 감정을 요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제주에서 마주한 이름값의 책임. 맛있는 음식은 사람을 위로합니다. 그리고 이름값이 있는 음식은 사람을 설득하죠. 그 이름을 믿고 예약하고 줄을 서고 심지어 여행의 일정을 바꾸기도 합니다. 이번 제주 여행에서도 저는 그런 이름을 믿었습니다. 고기를 넘어 브랜드가 된 식당들, 숙성도, 그리고 몽탄. 하지만 두 곳 모두 그 무게만큼의 감동을 담아내진 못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단순한 실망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왜 이들이 감동을 놓쳤는지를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는데요. 오늘의 이야기는 그에 대한 기록입니다. 함께 하시죠. 우대갈비, 삼각지에서 시작해 전국적으로 퍼진 이름 몽탄은 이 메뉴를 고안하고 대한민국 고깃집 문화의 흐름을 바꾼 브랜드입니다. 서울에서 처음 경험했던 몽탄은 고기보다 감정이 먼저 익었던 곳이었습니다. 짙은 불향, 단단한 결, 터지는 육즙, 그 모든 맛이 누군가의 시간처럼 느껴졌던 기억. 그 감정을 다시 만나고 싶었기 때문에 제주에 문을 연 몽탄을 망설임 없이 예약했습니다. 예약은 쉽지 않았는데요. 캐치테이블 4시 타임으로 겨우 잡았습니다. 그날은 제주도를 출도해 김해공항으로 가야 하는 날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식사는 단순한 한 끼가 아니라 여행의 마지막 문장이자 제주의 기억을 봉인할 감정의 마침표가 될 예정이었습니다. 정말 많은 기대를 했었습니다. 첫날 제주 여행의 시작을 알렸던 숙성도에서의 좋지 않았던 기억을 이 몽탄으로 만회하고 싶었기 때문이죠. 제주 구좌읍 바닷가 앞, 자칫하면 입구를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이정표를 잘 따라오셔야 합니다. 안으로 들어서자 불, 향, 어둠, 돌, 볏짚이 공간을 덮고 있었습니다. 이곳은 브랜드 스스로 선사시대 박물관이 모티브라고 설명합니다. 불쇼가 펼쳐지는 중앙 초벌구역, 피워놓은 향, 디자이너의 의도가 뚜렷한 디테일들, 이 브랜드는 확실히 공간의 철학을 설계할 줄 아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죠. 서울 몽탄을 아는 분들이시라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제주의 몽탄과 다른 점을 찾아내는 재미가 있으실 겁니다.
먼저 불판부터 보여드릴게요. 서울 몽탄의 경우 솥뚜껑 불판을 사용합니다. 제주 몽탄은 플랫한 철판 그릴이죠. 둘 다 가스불 기반이지만 각자의 공간과 연출에 맞춰 이 브랜드는 시스템을 합리적으로 조정했습니다. 이 선택은 굉장히 설득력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는 이날 우대갈비와 우설을 주문했습니다. 보통 소고기집에서 우설을 다루시는 곳은 보기가 좀 어려워요. 이 집이 안창살, 우대갈비, 우설 이런 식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안창살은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 고기죠. 하지만 우설의 경우에는 대부분 우설 전문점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음식에 대한 조예가 굉장히 깊은 분이 한 분 계시죠. 대형 유튜버 비밀리아님께서 이 제주 몽탄에 방문하셨을 때 우설을 주문해서 드시더라고요. 침을 흘리면서 <laughs> 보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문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우대갈비가 나옵니다. 직원 한 분이 정성껏 상차림에 대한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네, 처음에 있는 소스는 마늘 식초 만들어서 준비했고요. 그 옆으로는 제주 바다에서 나오는 톳이랑 와사비 버무려 봤습니다. 옆으로는 청어알 젓갈 준비했고요. 그 옆으로는 대파 고추지라고 간장에 절인 레몬이랑 대파, 고추 이렇게 갈아서 만든 소스고요. 고기 위에 조금씩 얹어서 드시면 되세요. 이쪽으로는 갓장아찌 준비했고요. 청경채 김치 준비했고요. 양파김치 준비했고요. 이쪽으로는 우뭇가사리 준비했습니다. 화이트 와인으로 소스 만들어서 약간 새콤맛인데 식전에 에피타이저로 드시기 좋으니까 한 번씩 드셔보시고요. 손님들 샤베트처럼 시원하게 드시라고 살짝 얼려나온 무생채입니다. 안에 유자청이랑 청양고추 그리고 파가 들어가 있어서 약간 매콤달콤하실 거예요. 소스 네 가지도 고기랑 정말 잘 어울리니까 한 번씩 다 곁들여서 드셔보세요.
마늘 식초, 톳 와사비, 청알 젓갈, 대파 고추지, 우뭇가사리, 무생채 이러한 것들이 나열되어 있었는데요. 설명이 굉장히 친절하시더라고요. 상세하고요. 그래서 브랜드가 식사의 흐름까지 설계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밑차림이나 이러한 부분들은 그 숙성도에 비하면 훨씬 더 많은 고민을 한 흔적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인상을 받았죠. 맛은 어땠을까요?
그거 맛있고. 여기 좀.
제가 선택한 원픽은 청어알이었는데요. 짜지 않고 고소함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무생채는 살짝 얼리신 듯해요. 시원하게 곁들임으로 즐길 수 있도록 고안하신 것 같은데요. 유자향이 정말 확 퍼집니다. 그래서 입안을 정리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갓 장아찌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마늘 식초 같은 경우에는 마늘, 짠맛, 식초 이러한 맛들이 도드라지는 것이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짠맛이 먼저 튀어나와서 전체적인 밸런스를 방해하는 느낌을 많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호감이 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개인의 취향이니까요.
자, 우대갈비를 먹을 때 가장 인상 깊었던 조합! 갓장아찌, 청어알, 고기, 대파, 고추지. 이렇게 차례대로 올리셔서요. 한 입 드시면은 감칠맛, 산미, 기름기, 단맛이 짧은 순간이지만 감정을 자극하기 때문에 이 조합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 조합은 어디까지나 고기보다는 반찬의 설계가 만든 감정이었다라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었는데요.
포인트를 준 조명이야.
몽탄의 시그니처 우대갈비. 사실 우대갈비는 가공된 형태의 결과물입니다. 소에서 갈비는 본갈비, 꽃갈비, 참갈비 이런 식으로 나뉘는데요. 이 중에서 우대갈비는 6, 7, 8번 꽃갈비를 말합니다. 보통 LA갈비라고도 하죠. 같은 부위라고 하시더라고요. 14시간 저온 숙성, 초벌은 볏짚 직화, 마무리는 가스불 플랫 그릴. 자, 정제된 조리 과정, 브랜드의 철학이 고스란히 담긴 구성. 하지만 짚불향이 희미합니다. 미미합니다. 거의 그냥 나지 않더라고요. 양념도 무난합니다. 육즙 터지지 않습니다. 고기의 부드러움 강하지 않습니다. 너무 아쉽더라고요. 서울 몽탄에서 느꼈던 그 첫 점의 감동, 첫 점을 입에 넣었을 때 진실의 미간이 찌푸려지는 그 감동은 오늘 오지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어느 양념갈비집에서나 맛볼 수 있는 평이한 맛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천상의 맛, 극락가는 맛, 이러한 말씀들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양념은 차치하더라도 기본적으로 꽃갈비가 가지고 있는 소의 감칠맛이 뛰어나겠구나라는 기대는 하고 갔거든요. 그런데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 주문하진 않았어요.
거기다 뭐 안 나올걸? 빛이 없어서 이쪽으로 가져온 냉면.
이어지는 구이의 향연, 우설입니다. 목 쪽으로 식도로 넘어가는 쪽, 그러니까 안쪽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얼마 나오지 않기 때문에 희소성과 그 식감으로 귀하게 여겨지는 특수 부위 중에 하나입니다. 우설은 원래 서걱거리는 첫 결과 씹을수록 부드러워지는 리듬이 있습니다. 그래서 맛있어요. 이게 특상으로 갈수록 그 느낌이 더 극화되죠. 그래서 우설은 매니아층이 강한 특수 부위입니다. 하지만 제주 몽탄의 우설은 처음부터 끝까지 질감의 벽만 남아있었습니다. 계속 질겅거리듯 그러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맛은 고기라기보단 씹는 행위에 대한 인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의문점 하나를 남기겠습니다. 자, 그런데 몽탄 제주의 우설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이것부터 한번 짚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우설 원산지가 미국산인지 한우인지 국내산인지 좀 헷갈리더라고요. 메뉴를 보면 구이류는 미국산을 쓴다고 하는데요. 한우 육회는 또 따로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구이류에 속하는 우설의 경우에는 수입산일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 문제는 제가 이것을 확인해 보려고 매장 측에 전화를 걸었거든요. 그리고 DM도 보내보았는데 모두 다 연결이 계속적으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 확인은 어렵다는 거죠. 이 점은 한번 염두에 두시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몽탄 제주점의 우설은 35,000원입니다. 150g이죠. 저는 한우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한우 특상 우설만 사용하는 우설 전문점이라 하더라도 35,000원이라는 가격은 충분히, 아주 충분해 보이는데요. 그런데 직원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소 한 마리 하시면은 이제 세 조각이 나와요. 그리고 한 조각만 이제 국산 우설이 제일 부드러운 부위고 바깥쪽에가 제일 질기고요. 우설 전문점 같은 데는 다 특상만 사용하는데 저희는 좀 가격 면에서 전체적으로 사용하다 보니까 좀 질긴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느끼시면은 저희가 조금 작게 이렇게 잘라드리고는 있어요.
저 느낌 좀 많이 즐긴 것 같아. 이게 씹을 때 이렇게 오래 씹을 게 아니라는 거지. 튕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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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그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거 잘라야 되겠다. 이 맛입니다.
그럼 내가 먹는 것도 장난 아니다.
네, 저희가 먹은 건 솔직히 아주 질겼습니다. 그런데 먹기도 전에 이미 직원분으로부터 이것은 질길 수 있다라는 식의 전제를 들으니까요. 더 제가 지불하는 그 고기값이 의미가 없게 느껴지더라고요. 모든 것을 생각했을 때 가격면에서 전체적으로 사용한다. 그래서 질기게 느껴지면 작게 잘라드리겠다라는 말씀을 쉽게 받아들이기는 어려웠습니다.
당신 약간 덜컹거리는 느낌이라 했잖아. 그 느낌처럼 부드럽게 들어가야 되거든. 이렇게 고무줄처럼 튕겨나가면 이만큼만 쓰고 이만큼 버리는 거야. 요만큼을 먹기 위해서 우설을 사는 건데 굳이 안 버리려면 그거를 뭐 상에 넣어주든. 그래서 요렇게 팔면 이제 안 맞다는 거지.
그렇구나.
우설을 팔면 안 되는 거야.
우설이 그런 게 있구나.
일반적으로 우설을 판매하는 곳은 특상을 쓰기 마련입니다. 더군다나 이런 몽탄 제주 같은 네임밸류가 있는 브랜드의 경우에는 브랜드 이미지를 위해서라도 즐길 수 있다 이런 설명을 하시기보다는 차라리 제대로 된 특상을 쓰신 것이 낫지 않을까 말씀을 드려봅니다. 비밀이야님은 특상을 드셨습니다. 저희는 그렇지 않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35,000원이라는 가격은 특상을, 그것도 한우 특상을 쓰기에 충분한, 아주 충분한 금액입니다. 그래서 우대갈비에 이어서 우설도 오늘은 잘못된 선택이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식사에 대한 기대감도 좀 높았던 편이었는데요. 저희는 가장 궁금했던 게우솥밥 그리고 냉면 두 가지를 시켜보았습니다. 먼저 게우솥밥. 게우솥밥은 전복 내장을 넣으신 솥밥입니다. 보통 이런 음식 같은 경우에는 고소한 풍미를 최대한으로 끌어내기 위해서 버터라던가 참기름이라던가 이러한 것들의 향을 같이 느낄 수 있게끔 조리를 하시거든요. 그게 아니면 전복 내장을 와장창 넣어서 그 바다 향과 함께 녹진한 향이 나도록 조리를 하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날 먹었던 전복 내장 솥밥의 향취는 굉장히 약하더라고요. 입안에 남는 맛이 약했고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찬들이랑 같이 먹어보니 자극적인 반찬과 함께 해야 밸런스가 맞는 솥밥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덜어먹을 그릇을 따로 주시진 않으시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하셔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냉면의 경우에는 위에 편으로 된 돼지고기를 한 점 올려주십니다. 그리고 아래는 굉장히 심플하죠. 조미료 맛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물을 섞어서 간을 조절해야 했습니다. 이게 훨씬 낫더라고요. 냉면은 어쩔 수가 없어요. 막둥이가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냉면이 있는 집을 가면 항상 냉면을 시킬 수밖에 없는데요. 깔끔하긴 했지만 기억에 될 만한 맛은 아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이 집이 비빔 냉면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언가 더 시켜볼까 하고 메뉴판을 다시 보았지만 젓가락을 다시 들 마음이 일어나지 않더라고요.
됐나요? 가볼까요?
그래서 그것으로 식사를 마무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입 안에서 감정을 이끌어낼 힘이 더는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이었는데요. 전체적으로는 평이한 맛이었다, 특별한 것을 느끼진 못했다라는 것으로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맛있는 식사는 입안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 여운을 당기는 힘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먹고 나왔을 때, 아, 내 식구들 데려오길 정말 잘했다. 오늘 여길 오길 정말 잘했다. 어떻게 만들었을까? 이러한 생각이나 감정들이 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며칠 전 방문했던 또 하나의 유명 브랜드 숙성도. 그곳에서도 저는 같은 감정을 느꼈습니다. 세련된 공간, 정돈된 구성, 하지만 그 고기에서도 입안에서 반응하는 감정은 일어나지 않았던 것이죠. 이름값을 만든 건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감당하는 건 오롯이 맛입니다. 브랜드는 시스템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동은 혀 끝에서 시작되어 기억이 되고 결국 마음에 남아야 합니다. 몽탄은 정교하게 준비된 브랜드죠. 하지만 맛이라는 본질에서 방점을 찍지는 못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주의 유망한 브랜드들이 조금 더 무겁게 자신의 이름을 그리고 그 이름이 만든 기대를 고민해 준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하루였는데요. 안에선 끝났지만 마음에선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
그게 오늘 제가 제주에서 마주한 감정이었습니다. 이제는 이름값도 감동값도 함께 계산해야 될 때죠. 더욱더 성장하며 그 명성에 걸맞게 소비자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제주 몽탄의 앞으로를 기대하며 오늘 리뷰 마치겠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들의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